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분당 스시야입니다. 이곳은 제가 국내에서 맛있다고 생각하는 몇 안 되는 스시야 중 한 곳입니다. 특히 다른 스시야들에 비해 샤리가 압도적으로 뛰어난 곳인데 과연 어떤 매력이 있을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앉자마자 셰프님이랑 간단히 인사를 하고 와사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거의 일본에서 먹으면 그 와사비가 지금 한국에서 유통되는 게 거의 한 10만 원 정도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한 10만 원 정도면 그 지금 한국에서 유통되는 그 와사비 퀄리티 정도.
그러지 않을까.
예,
저 사는 거는 이제 그 하라구치상 이와상 다케 사는 건데 농장에서 이게 시즈오카 있는 농장에서 바로 받아서 사는 건데, 네.
예, 예.
아무튼 되게 좋아요.
쉬를 드시는 분들 중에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와사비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언제 가세요? 아, 가실 때 되지 않으셨어요?
요즘은 올라서 키로당
11월
11월에요?
25만원에서 27만원 정도 한답니다.
서울이 11월 2일, 3일인가?
셰프님은 더 좋은 퀄리티 와사비를 사러 이번에 직접 일본에 가신다고 하시네요.
네. 그때는 사이토랑 스기타 같이.
아,
예.
자, 이제 첫 메뉴가 나왔으니까 한번 시작해 볼게요. 간단한 츠마미로 타코가 나왔습니다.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한 2달 전?
아, 2달 되셨어요?
네.
셰프님이 유튜브 시작했냐고 물어보니까 진짜 민망하네요.
제가 오늘 1일 올렸는데
셰프님이 구독 추가한다니까 아무래도 영상 잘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츠마미가 한 점 나오고 니기리 첫 점은 광어입니다. 역시나 코팅된 듯한 샤리의 질감은 진짜 완벽했는데 셰프님이 저를 진짜 사랑하시는지 와사비를 듬뿍 넣어서 첫 점은 조금 매웠습니다. 두 번째 점은 도미입니다. 두 번째 점부터는 와사비가 적당히 들어가서 파와 완벽한 샤리가 도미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스가 조금 강한 편인데 다른 스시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맛있네요. 셰프님의 니기리가 진짜 놀라운 점은 터치를 몇 번 안 하시는데도 이제 입안에 스시를 넣었을 때 샤리의 풀림이 완벽합니다. 두 번째 니기리는 줄무늬 전갱입니다. 적당히 숙성해서 아삭아삭한 식감이 딱 제 취향이네요. 여자친구 이꾸라 진짜 맛있게 먹죠. 지금 이꾸라가 제철이라서 셰프님한테 여쭤보니까 셰프님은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조리를 하신다고 하네요.
그 이꾸란 어떻게 조리하세요?
저희 두 가지예요.
네.
지금 드신 건 다시 만들어서 다시 간 거고, 또 한 가지는 간장에 두 가지.
응. 아, 간장.
지금 드신 거는 다시.
이거는 지금 다시.
간장 드셔요?
아니, 괜찮아요.
셰프님이 더 준다고 하셨을 때 거절했다가 개털릴 뻔했습니다. 처음 가시는 분들은 이정훈 셰프님이 말이 너무 없으셔가지고 조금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분당의 푸 진짜 유머러스 하십니다.
주시면 돼요. 원래는 간장을 더 많이 하셨죠. 원래 이거 틱을 더 많이.
근데 일하시던 데는 다 다시요.
감사합니다.
네.
아는 척하다가 개 털렸습니다. 딱 봐도 영롱하고 너무 이쁘죠? 제 입맛에는 확실히 다시보다는 간장 쪽이 더 맛있었습니다. 제가 이꾸라에 대해서 쌉소리 하니까 셰프님이 사정없이 갈구시더라고요.
이꾸라지 연어 맛이 나는 느낌이죠.
응?
아니,
그렇게 크게 말하세요. <laughs>
미친 거 아닙니까? 제가 손님인데.
네.
원래 험담 작게, 원래 험담 작게 해야지.
굽는 도움이요.
저도 셰프님 먹이려고 기습 질문 날렸습니다.
셰프님 잘해주세요. 셰프님 잘해주세요.
엄청 잘해주세요. 맨날
한 분이 대답은 자연스럽게 잘 나왔는데 표정은 진짜 못해먹겠다는 <laughs> 표정이었습니다. 다음 니기리는 금눈돔 킨메다이입니다. 다른 스시야와 달리 전혀 밍밍하지도 않고 기름기가 바짝 올라와 있어서 살짝 아부리해서 진짜 맛있더라고요.
직원 되게 오래 계시는 것 같아요. 그죠? 셰프님 괴롭히는 거 비해서.
셰프님 사랑합니다. 다음 니기리는 이날 여자친구가 가장 맛있게 먹었던 한 점인 간새우 아마에비입니다. 샤리가 완벽하니까 어떤 네타를 얹더라도 맛이 있을 수밖에 없네요.
정말 이렇게 많이 얘기 안 하거든요.
네.
정말.
오빠 오고 나면 되게 피곤하시죠, 셰프님?
아, 네, 그렇죠. 그 순간부터 피곤해져서요.
<laughs> 여기 오는 순간부터 피곤하시죠?
네. 아니, 예약 주신 날 그 걱정에 언제 또 오실까.
아유,
네.
너무 시끄럽다며.
<laughs> 단골 대우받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오시면 이제,
다음 니기리는 능성어 마하타입니다.
또 자주 가는 업장에서는 또 말이 더 많다고 하는데 여기 저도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유튜브에 생각보다 왜 이렇게 분당 스시야에 대한 포스팅이 많이 안 올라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말 조금이라도 많아지고
글쎄요, 런치 기준 10만원 하는 곳들도 여기보다 식재료가 좋다는 곳들이 생각보다 별로 없네요.
진짜 맛있어 보인다.
저는 이날 역시 아지랑 청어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제가 이종훈 셰프님을 좋아하는 이유가 지금까지 다른 스시야들과는 달리 블로거나 유튜버들을 초대해서 홍보를 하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거든요. 그리고 단골과 비단골의 구분이 전혀 없는 업장이기도 합니다. 저 같은 단골은 조금 불만일 수도 있는데 스시 자체가 워낙 맛있으니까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쁘다. 브라질.
일본산은 아니었지만 멕시코산 츄토로도 너무 훌륭했습니다.
여자친구도 일본 사람 다 돼서 고지고대로 믿고 왔대요.
호타테 이소베마키의 경우에는 호타테는 웬만하면 다 맛있어서 김이 차지하는 비중이 오히려 더 크더라고요. 웬만큼 좋은 김만 쓰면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날도 적게 먹은 것 같은데 거의 20개 가까이 먹었더라고요. 근데 너무 맛있으니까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더라고요. 이사키는 껍질을 살짝 아부리했는데 샤리와 네타 사이에 마늘을 넣으니까 감칠맛이 너무 훌륭하더라고요.
안에 마늘 넣으신 거예요?
네, 마늘 살짝 넣었어요.
음,
저보다 여자친구가 이제 더 미식가인 것 같습니다. 이제 미소시루가 나오는 거 보니까 슬슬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스시야의 시그니처 니싱이 나왔습니다. 비주얼만 봐도 벌써 딱 맛있어 보이시죠? 샤리의 질감도 완벽한데 간이랑 스가 잘 심해된 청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저 평소에 시소를 잘 못 먹는데 청어랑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진짜 만약에 제 유튜브 보시고 분당 스시야 갔는데 맛이 없으시면 제가 대신해 드릴게요. 진짜로. 고등어의 경우에는 살짝 아부리해서 저렇게 겨자를 얹어 주시는데 이제 맛있다는 말도 지겹네요. 하고도 업장에 따라서 확실하게 좀 특성이 나눠지는데 여기는 되게 폭신폭신한 편입니다. 아, 아쉽네요. 이제는 격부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슬퍼하실 필요가 없으신 게 여기는 다행히 앵콜 스시가 나옵니다.
저 아지로 바꿔주세요.
예, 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두 개 주세요, 두 개.
아니, 아니.
아, 띄워주시고.
감사합니다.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 게 아니라 이렇게 뻔뻔한 사람이 스시를 얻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여자친구는 셰프님의 호의 덕분에 앵콜 스시를 2개나 먹었습니다.
그분 일요일날도 영업한다고 안 하셨어요, 근데? 또 이제 다시 안 하세요, 근데?
안 한 지가 오래됐어요.
네?
안 한 지가 오래.
<laughs> 그래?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또 정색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그때 다른 직원 한번 뽑으셨다.
네, 그때 계셨을 때는 했었는데, 그거 이제 퇴사하고 나서 5월에 퇴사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벌써. 아, 예.
아니야.
시머니 하나 주세요.
좀 물어보지 뭐.
이제 이종훈 셰프가 괴롭혀서 분당 스시는 안 올랍니다. 저렇게 또 괴롭혀놓고서 완전 츤데레처럼 모나칸 하나 더 챙겨주시네요. 셰프님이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역시 국내 최고의 클래스의 스시야 중 한 곳입니다. 저는 맘상해서 안 갈 건데 구독자분들은 꼭 한번 가보세요. 감사합니다.